야, 이거 진짜 소름. 대한민국이 미국한테 no를 외쳤어. 역사가 바뀌는 순간이야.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 직접 발언했어. 이번 협상은 한국이 일본을 따르지 않는 첫 협상으로 기록될 것이다. 70년 한미동맹 역사에서 처음이라는 거지. 미국은 뭐라고 생각했냐? 미일 합의 베이스로 제안하면 빨리 끝난다. 이게 공식이었어. 근데 예상치 못한 한국의 태도에 당황했다고 관계자가 직접 밝혔어. 실제로 어떻게 움직였냐? 새벽에도 이재명 대통령이 김용범 실장한테 직접 보고받고 지시 내렸어. 대통령실 3실장 전원이 수시로 미국 오가면서 협상 진행 중. 정부 당국자는 이 대통령은 자주 국가로서 힘을 갖게 하겠다는 목표가 있다. 협상에 이런 기조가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라고 했어. 미국의 3,500억 달러 직접 투자 요구? 다들 알잖아. 한국은 외환시장 리스크 팩트 들이밀면서 절충안으로 맞받아쳤어. 김용범 정책실장, 러트닉 미 상무장관이랑 2시간 단독 협상. 김정관 산업부 장관은 마스가 조선협력 프로젝트 카드 꺼내서 역제안 날렸고, 대통령실 관계자는 협상 주도권을 우리가 쥐고 있다 라고 직접 발언했어. 이게 성공하면 한국이 일본 안 따라간 첫 협상으로 역사에 남는 거야. 실패하면 그건 생각하기 싫은데 이달 말 에이펙 정상회담이 디데이다. 여기서 승부난다. 국익 우선 대 동맹 압박, 과연 결과는? 이재명 정부를 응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